씨에프에이를 하게 되면 뭐 어떤 도움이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질문을 많이 받았어서 그 얘기를 해볼게요. 일단은 어, 당연한 얘기지만 자기가 현재 하고 있는 분야에 맞아야 되는 거죠. 사실은 뭐 만능 자격증이란 게 있을 수는 없잖아요. 씨에프에이의 경우는 주로 그러니까 투자, 어떤 자산의 valuation에 대한 거니까 애널리스트도, 그러니까 자산 분석에 대한 부분이니까 애널리스트를 포함한 어떤 투자, 실제 그 주식, 채권, 파생 그런 어떠한 자산에 대한 투자 부분에 있어서는 유용한 자격증이긴 해요. 근데 뭐 그 씨피에이를 해야 되는 사람은 씨피에이를 해야 될 거고, 씨에프에이를 할 사람은 씨에프에이를 해야 될 거고, 에프알엠을 할 사람은 뭐 다 하면 좋지만 에프알엠 해야겠죠. 그래서 일단은 자기가 가고자 하는 분야가 금융이란 부분 너무 넓잖아요. 금융이 너무 넓기 때문에 난 금, 난 훌륭한 금융인이 될 거야. 근데 씨에프에이를 하면 되나요? 물어본다면은 어, 아직 한 칸 좀 더 정확, 한 칸 더 디테일하게 자기 목표를 정해야 무슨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그건 막 그런 비슷해요. 저는 부동산을 살 겁니다. 부동산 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하면 어, 아니 아파트? 어, 상가? 서울? 수도권? 어디를 어떤 걸 어떻게? 음, 네가 들어갈 거야? 전세 끼고? 뭐, 뭐 그 일 차적인 어, 어느 정도 얘기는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래야 부동산 얘기하지. 솔직히 최소한 서울인지 수도권인지 지방인지는 골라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니, 예산은 어떻게 어디라는 식으로 좀 뭔가 너무 바깥쪽에 광범위한 거기 때문에 일단은 자기가 어떤 뭐 일단 애널리스트든 아니면 피브이씨든 뭐 어떤 어떤 투자 쪽, 자산 운용 쪽이든 이러한 투자 관련에 대해 물론 확실 백 퍼센트 확실히 아니지만 어느 정도 그 부분도 내가 plan A, plan B로 가고자 한다는 느낌이 들면은 그 정도라면은 이제 도움 될 것 같고요. 이제 하게 되면 <clears throat> 저는 사실 늦게 늦게 땄어요. 늦게. 저는 마흔 살쯤 돼서 땄는데 어, 하고 나면 좋은 게 제일 크게 그거 같아요. 그러니까 자기가 지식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보이고 들리는 게 달라요. 똑같은 경험을 해도 내가 지식이 오십이면은 어, 백들이, 그러니까 백, 천재들이 가득 찬 회의실에서 저는 오십까지밖에 안 들려요. 그래서 어, 회의, 회의 수준 낮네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저는 그랬거든요. 그런데 실제 제가 지식이 칠십, 팔십, 구십이 되면은 그 회의에서 칠십, 팔십, 구십이 들리고 아, 그 별거 아닌 것처럼 던졌던 그 말들이 의미가 있는 거구나. 내가 못 알아들은 거구나. 그 내가 그 문맥을 못 느꼈구나라는 느낌을 받더라고요. 그래서 그러니까 꼭 씨에프에이가 아니라도 어떤 전문 지식, depth 있는 지식은 하루라도 빨리 그것을 얻어내면은 어, 예를 들어 뭐 동년배랑 경쟁을 한다고 했을 때 똑같은 회의, 똑같은 경험, 어떠한 상황에서도 누군가는 오십을 듣고 있을 때 나는 같은 상황에서 칠십, 팔십을 듣, 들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니까, 그러면 사실은 그런 성장률이 다른 거죠. 그러니까 정말 뭐, 아니 뭐 워라, 워라밸이 중요한 게 나쁜 건 아닌데요. 워라밸이 너무 중요하다라고 하는 사람들한테는 그 정도는 아니겠지만, 내가 성장을 할 거구나, 여기서 내가 쭉 올라갈 거다라고 하는, 아, 요즘엔 그런 사람 많이 없다고 하는데, 전 약간 그런 거 좋아했거든요. 이기는 거 되게 좋아하고, 그래서 아, 나 성장하고 그런 거 전, 전 좋아하는 스타일이어서, 그런 성장, 자기의 성장이 어차피 나한테 남는 거니까 성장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한다면은, 조금은 가능하다면 뭔가 자기한테 맞는 전문 분야 자격증이든 뭐든 전문 지식을 하루라도 빨리 한다 하면은 분명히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
이백 미터 이후 국회의사당 방면 왼쪽 차선입니다.
그래서 더 빠르게 내 나를 성장시킬 수 있고, 동일한 경험에서 훨씬 많은 것을 내 속에 남길 수 있어서 어, 엄청 좋은 것 같아요.
잠시 후 국회의사당 방면 왼쪽 차선입니다.
저한테는. 대신 방향이 맞아야 된다는 건 기본 전제고요.
삼백 미터 이후 케이비에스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
네, 일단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꼭 씨에프에이를 추천하는 건 아니고, 자기 방향에 맞는 무엇인가를 시간이 된다면 조금이라도 빨리 하는 거는 엄청 도움이 된다. 자기의 성장에, 성장의 속도를 올리는 중요한 팩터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물론 뭐 취업할 때도 도움이 되죠. 당연히 취업할 때 도움이 되고요. 뭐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. 저희 협회장님이 가끔 이런 세미나 가서 말씀하시는데, 저는 사실 아직 그 정도까지는 잘 모르는데, 공사 이런 데 저는 안 지원해 봤는데, 뭐 그런 부분 일반적인 그런 공사나 아니면 대기업들 지원해, 요즘에 블라인드로 서류를 본다고 하더라고요. 면접이든 이런 데서. 그래서 뭐 학교 어디 뭐 출신 이런 거 아무도 안 본다면서요. 그런데 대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자격증, 그러니까 명시적으로 적혀 있는 가점이 있는 자격증들이 훨씬 더 큰 그런 차별성을 나타내는 부분이라고 하고요. 그 자기가 예를 들어 뭐 저 아마 저 케이아이씨나 뭐 국민연금 이런 데나 보면은 <clears throat> 씨에프에이에 대해서 레벨 일, 이, 삼, 최종 쓰리가 아니라 레벨 일, 이에 대한 그 부분 점수가 있는 그런 곳이라고 하면은 그 부분에서는 어, 그 부분이 좀 일 점, 이 점 이런 추-, 추가적인 가산점이 어차피 다른 부분에서의 그 차별성을 못 내기 때문에 큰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요. 또 제가 가보고 싶은 회사에서는 <clears throat> 씨에프에이를 뭐 인지해 준다면, 또 특히 레벨 일, 이 같은 그런 파셜 그런 합격 부분을 인정해 준다면은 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
잠시 후 케이비에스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
일단은 씨에프에이에 대해서는 그럼 여기까지 하고요.